아따! 날씨 좋구만! 구매. 아유, 농사 지어야겠어. 아유, 이제 용사를 때려치고 농사 짓는 게 나의 꿈이었는데 이게 대체 얼마 만에 돌아온 축복이냐. 아이고, 뭐야. 어!
용사의 집인가? 용사의 집.
아, 왕님!
용사, 용사, 용사가 없어. 용사가, 용사가 없어.
어이, 어, 왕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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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러세요?
용사. 용사, 용사.
어, 왕님, 왜 그러세요?
어, 용사 자네가 필요해.
어, 왜요?
우리, 우리 나라가 위험에 빠졌다네.
예. 예. 나라가 왜요?
어떤 악당들이 내 딸내미를 납치해가서 우리 나라를 위협하고 있어.
예. 어.
제발 당신의 도움이 필요하네.
아, 저는 이만 그 일에 손 뗐습니다. 저는 이제 열심히 농사하시면서 살고 싶습니다. 위험한 일은 다시 하고 싶지 않아요.
자네 아직 총각 아닌가?
예. 아! 아, 그거 어떻게 하셨어요?
우리 딸내미와 딸내미와 결혼시켜주겠.
어? 이뻐요?
음, 어, 엄청 예쁨, 엄청, 엄청 예쁘다네.
아, 왜 뚱 들어요? 이쁘다니까요? 아, 엄청 예뻐요?
완전 예뻐.
<laughs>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그 뭐 검을 들어야지. 알았어요. 그, 앞으로 쭉 가면 되는 거 아니에요? 용사? 그 섬, 그 마을이?
아, 그렇다네.
아, 일단 그러면은 저랑 같이 갑시다. 기다리세요, 여기서. 아셨죠? 준비 좀 하고 나올게요.
네.
아싸.
아, 용사.
어휴. 아, 이 상자를 오래간만에 열어다니. 아, 이거 입기 싫은데, 아. 공주를 구하려면 어쩔 수 없구만, 길에. 싹싹싹. 오케이. 어우, 오래간만에 드는 나의 검. 얼마 만에 드는 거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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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자, 됐습니다.
어, 어!
예.
지금 그러고 가는 건가?
왜요?
검이 이거 금방이라도 이쑤시개처럼 부서질 것 같은데.
아니, 제 검, 이 검이 저를 얼마나 지켜준 검인데요. 무시하시는 겁니까? 어? 그 검은 세상에서 단 두 개, 한 개뿐이라는 검 아닙니까?
검을 맞아보게.
어? 아프구만 길에. 일로 와보세요.
아, 이거 이걸 이걸 쓰게.
이게, 어?
이걸 쓰게.
이거 님 가지시고, 어? 이게 비리한용으로 만들어진 그 전설의 검? 아, 근데 제가 지금 너무 오랜만이라서 용사짓을 몸이 너무 굳었는데 좀 몸 풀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
우리 우리의 왕, 왕 성에 있는 고대병기 철골렘이 몸.
예. 예. 호! 그 고대병기가 제가 얼마나 죽이기 힘들었는데 그걸 다시 소환하신다니. 어! 안 돼요!
하지만 이거는 훈련용이라네. 아!
아, 그래요? 와우!
한번 싸워보겠네.
자, X를 고정합니다.
몸풀기 해줘.
그 다음에, 흐! 오.
어, 예.
흐!
굿.
흐! 흐!
어, 좋아. 어, 오!
보메라! 예!
오!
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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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몸은 좀 풀린 것 같네요. 그러면 이제 우리 공주, 공주님을 구하러 같이 가볼까요?
음, 아, 가보게. 어.
아, 왜 안 가세요?
아, 나 무서워. 어.
아니, 저기 같이 가야죠, 우리도. 저, 길을, 아, 저 안 가, 나 안 가, 나 안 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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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갈게요, 갈게.
아, 갑시다, 갑시다.
가, 응, 이렇게 가자.
아니, 무슨, 어, 자기 공주를 구하러 가는데 아버지가 안 가는 사람이 어디 있어. 죽고 싶어요?
이거 바꿔, 화 풀게.
알겠습니다. 갑시다. 아, 저기 왕자님. 왕자님.
아, 아, 왜, 왜?
너무 많은 거 아니에요, 저거?
아이, 자네 명성이라면은 저 정도 누워서 껌이라 들었는데.
아이, 아우, 여기 성이 좋은데 저 성을 왜 한 번에 뺏기셨어요? 부하들은요?
어?
부하들은요?
저게 부하야.
<laughs> 저 홀린 거예요, 악마한테 저게?
저게 부하야. 난 내가 맨날 놀고 먹는다고 저 반란을 일으켰어.
아, 나, 그, 일 잘하셨어요, 이제. 제가 갔다 오겠습니다.
에이.
제가 말로 한번 다 해볼게요, 오케이?
아이.
아, 여러분들!
어,
뭐야? 목소리 왜 저래요? 아, 저기,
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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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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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 아이, 하,
어, 뭐야, 내가, 내가 한 애들이 아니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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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죽어! 덤벼! 덤벼! 아이씨! 덤벼! 어, 어, 어. 아, 얘 완전 석상처럼. 좋았어, 헤드샷.
어, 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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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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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 좋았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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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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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타치, 상타치, 엉덩이 상타치. 오케이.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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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사.
네, 세 마리가 남았다네.
오케이, 멈춰있는 놈들. 닌겐돈더, 닌겐도, 닌겐도 엉덩이 찌찌 뗐으니까 엉덩이 찌찌, 엉덩이 떼찌, 엉덩이 떼찌. 하다샤. 어, 왜 이렇게 세? 어, 너무 강력해. 어, 오케이, 오케이. 하다샷.
어, 막타! 어, 음, 어, 어.
오케이. 됐습니다. 어, 죽을 뻔했어.
역시, 왕의, 역시,
어, 갑시다. 여기 말고 이제 저기 없는 거죠?
음, 그렇다네, 그렇다네, 어우.
들어갑시다. 빨리 길을 따라요. 좀 가르쳐주세요, 길을. 갑시다.
아이, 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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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왕한테, 어.
어, 아, 안 구해. 나 집에 갈래.
아, 알았어. 아, 일로, 어, 용사님.
아, 아, 갑시다. 그럼 점점 갈게요.
어, 저, 저놈이, 저놈이, 응, 저놈이 성벽을 뚫었어.
어, 뭐야? 쟤 누구예요? 왜? 왜?
저놈이 성벽을 뚫었어. 쟤가 짱이야.
제 중, 제가 짱이라고요?
쟤
제 보스예요? 제가 그럼, 제가 악마라고요?
거의 짱, 짱급일 거야.
어, 그럼 나 어떻게 해요? 짱급은 좀 힘들어요. 뼈가 부러질 것 같아요.
음, 그럼 그 무기만으로는 안 되겠구만.
왜요? 뭐가 또 있어요?
따라오게.
어, 걸리면 안 돼요. 조심해요. 어, 어, 눈이 조그매, 눈은 굉장히 조그매구만.
여기에,
눈이 깜찍해서 우리가 안 보이나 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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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요, 왔어요.
일로 오게.
뭐야, 이거? 뭔데요?
여기에
오!
전설의 무기 하나 더 있다네.
아니, 아니, 김모찌 구제사, 아이. 어, 여기서 기다리고 계세요, 그러면. 오케이? 기다리세요.
건철이네.
기다려요, 기다려요, 기다려. 내가 갔다 올게. 어이! 마! 깜찍해!
뭐야? 깜짝이야! 깜짝이야!
어!
오우씨, 목소리 봐줘? 깜짝이야! 깜짝이야, 일로 와봐! 깜짝이야! 오, 쉣! 깜짝이야! 어, 어, 어이, 어이, 구속이 걸려! 헤드샷.
뭐야?
어, 전설의 무기 대박인데요?
아, 저 정도로 쉬우면 부탁하지 말걸.
뭐라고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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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일로 와보세요. 어, 이거 히어로 보면 장난 아니네요. 갑시다. 빨리.
오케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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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공주를 걸어 가야지.
응.
저 빨리 갑시다. 어, 아, 뭐 성이 이렇게 커요.
어, 어, 나는 몰라. 어, 내가 지은 거 아니야.
아, 그래요?
어, 저, 어, 저 자식은 내 꼬봉.
어? 왜? 꼬봉이라고요? 그럼 말할 수 있잖아요.
아니, 아니, 안 돼.
왜요?
쟤는 악마한테 홀려가지고 계약을 한 상태래.
네.
피해 계약을 했어.
어, 그러면, 어?
그래서 굉장히 강해졌고 왕자도 생겼다. 부럽고.
일단, 기다리세요.
부러워.
아, 왕자님이 가서 말 좀 해보세요.
어?
가서, 나 기억하냐고.
아, 말 안 통해. 아니, 꼭, 아니, 정상일 때도 말 안 통했어.
아, 그래요?
예.
아, 말 알았어요. 알았어요. 뭐 쳐다보면 어찌 건데. 들어와라, 들어와. 어허, 들어와. 어우씨, 어, 굉장히 센데요? 왕자님! 독하네요, 독하네요!
알아서 하게 용사여.
어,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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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지를 가르는 부메랑!
난 코나 후비고 있겠네. 어, 뭐야? 와, 와, 아, 올,
어, 봄! 됐다. 어, 자, 갔다 올게요! 아프지만, 아프지만, 더 또 짜보 헤드샷.
올, 뭐야, 뭐야?
오케이, 잡았어요.
어, 나무로.
알았어요. 어, 됐다. 오케이, 갑시다.
어,
어디에요? 저쪽이에요?
저쪽이라네. 이쪽만 넘으면은 이제 그렇다네.
예, 네, 이제 공주 만날 수 있어요? 아싸, 가자.
뭐 공주, 음, 제가, 제가, 제가 짱이야.
어, 악마의 기운이 느껴져요. 설마 저녁에 악마 맞나요? 어, 악마! 나랑 얘기 좀 해보자.
뭐?
응?
뭐야?
공주 어딨어?
그냥 이 새끼 그냥 어?
오지마! 공주 어딨어?
공주는 날 잡으면 알려주해.
어이! 왕님 어디갔어요?
와, 도망쳐!
왕님 일단 도망가요!
나빠 나빠.
아!
가자!
응, 그딴 허접 공격으로 뭐 하려고 이 자식이.
튀어! 어! 뭐야! 위더의 축복? 이 녀석 위더의 악마였어? 이 자식. 위더 내가 옛날에 차단했는데?
뭐 나,
뭘 잘
어.
나, 나.
싸우는데?
아, 악마야! 떨어져 저거라 오징어 악마 물러 가서 잡아라! 하드샷.
아.
오케이. 악마를 치웠습니다. 이제 공주를 구하러 가야 돼요.
음,
빨리 갑시다! 우리 공주 오빠! 내가 간다!
음, 공,
어, 여기 같은데요? 그쵸? 여기죠?
음, 맞는 것 같구만.
여기고. 어? 어, 저, 어, 공주 자고 있어요. 저 공주 맞죠?
이 몬스터 아니야? 아유, 공주군. 어이.
어, 공주! 왕자, 왕님, 공주를 보고 왜 기뻐하지 않습니까?
아, 가보게.
제가 이제 뽀뽀하면 일어나는 겁니까? 뭐야, 공주님!
아, 즐겼어.
아! 아!
공주 도망쳐!
너 공주야, 일어나라. 공주야. 공주니?
네, 오빠.
너 이름이 설마 뭐니? 너 이공주니?
멜리.
너 이공주지? 너 초, 너, 너 초등학교 때 오지게 못생겼던 공주 아니야?
공주야 도망쳐!
너 일로 와! 개 못생겼어!
아, 나!
죽어!
응.
너, 일로 와, 왕자. 왕! 일로 와. 왕 어딨어? 좀만 이따 따라와.
응. 미쳤다.
왕아.
와, 왕이 미쳤다.
날 속인 거냐?
아야, 뭐, 아이, 용사가 미쳤다.
왕을 속여, 왕아, 날 속인 거야? 너 죽어!
너도 왜, 아.
내가 이제 이 나라의 왕이 되겠어. 내가 정복하겠다. 으아! 자, 안녕하세요 유튜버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오늘도 모두 막장 스토리 모드 상황극 영상을 찍어봤는데요. 막판에 개 오지게 못생긴 바람에 진호는, 용사 진호는 빡쳐서 공주를 죽였습니다.
날 죽여.
<laughs> 안녕하세요.
날 죽여.
님이 개 못생긴 사람 소개시켜서 제가 빡친 거 아니에요.
아이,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젤다의 전설 모드로 이런 상황극 한번 진행해봤고요.
난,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족구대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삼육구님 채널도 좋아요, 구독, 댓글, 족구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말,
하여튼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뿅.
아유.